안녕하세요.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나온 곳은 경주역 앞 약 1km 거리에 위치한 중앙시장 네거리 앞 사거리입니다. 경주역 바로 앞쪽에 있는 성동시장과 더불어 경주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경주중앙시장은 약 3,300여 평에 조성된 전통시장으로 지역민과 국내, 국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성동시장이 약 556개의 점포가 운영되고 있고 중앙시장은 약 700개의 점포로 구성되어 있어 규모 면에서는 중앙시장이 훨씬 큽니다. 주차장도 약 230대를 동시에 수용할 수 있을 만큼 규모가 큰 시장이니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찾고 이용하시는 시장입니다. 경주 황리단길 많이 들어보셨을 듯 합니다. 경주시에서 가장 젊은 길로 황남동과 이태원의 경리단길을 합쳐진 단어로 황남동의 경리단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전통 한옥 스타일의 카페, 식당, 사진관, 술집, 펜션, 게스트하우스 등이 밀집해 있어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 황리단길에서 가장 가까운 전통시장이 바로 경주중앙시장이라 아무래도 이곳 들렀다가 시장 구경도 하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은 듯 합니다. 저는 이곳 사거리에서 100m도 되지 않는 곳에 위치한 좋은 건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사거리에서 네 번째 위치한 건물로 지하층이 있는 5층 건물입니다. 토지 용도는 일반 상업지역이고 도로는 20m 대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건물 왼편 리프트를 통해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입구가 조금 작은데 매도인께 여쭤보니 출입구만 키우면 큰 차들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산이 부족해 시도해보지는 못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건물 1층에는 한의원이 들어와 있는데 최근에 들어오셔서 한동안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건물 내부 지하 주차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하 공간이 꽤 넓습니다. 주차는 건축물 대장 기준 옥내 5대, 옥외 1대로 모두 9대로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사무실로 임대를 놓으셨습니다. 3층에도 사무실로 임대를 놓으셔서 지금 공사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4층은 심리 직업 전문 학교가 들어와 있습니다. 5층에는 주인 세대로 되어 있는데 현재 매도인분께서 멀리 타 지역에 계시기에 건물 관리가 어려워 현재는 관리인분이 임대료 저렴하게 책정해서 계신다고 합니다. 1층은 74평, 2층부터 4층까지는 76평, 5층은 63평이라 딱 쓰임새 좋은 면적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승강기 없는 걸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엘리베이터도 있고 3년 전에 새로 교체를 하셨습니다. 오늘 건물 내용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1993년 11월에 준공되었으며 대지 면적 98평, 연면적 432.8평입니다. 총 5개 가구 공실 없이 입점되어 있으며 공실 생겨도 바로바로 잘 나가는 자리입니다. 오늘 건물 08년도 실내거래 가격이 12억 5천만원 신고되어 있습니다. 매도인분이 건물 매입하고 손도 보고 하셔서 7천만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그치만 매도인분 요즘 경기 생각해서 마음 비우고 내놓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건물 매매 금액은 12억 원입니다. 은행 대출 5억 쓰고 계시고 보증금 9천만원 받아두셔서 인수금액 6억 1천만원입니다. 한 달 월세는 부가세, 관리비는 별도로 475만원 받고 계십니다. 상업지역 대로 물고 있는 건물이 평당 1220만원대입니다. 세도 잘 나가고 공실 걱정 없는 안정감 투자하시기에는 이런 건물을 보시는 게 맞는 듯 합니다. 오늘 건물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